안녕하십니까, 임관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뭐 많은 경험을, 지도자 경험을 갖고는 있지만 아, 어떻게 보면 초보 감독이다 보니까 너무 영광이었고요. 맞아주셔가지고 정말 어, 행복했습니다.
아, 힘든 건 다 마찬가지야. 쟤네들도 힘들 거고 우리가 상대를 하는 모든 팀들이 더 힘들 거란 말이야.
저는 선수가 뭐 하나의 유닛처럼 움직일 수 있는 어떤 조직적인 것들을 좀 팀으로 만들고 싶고요. 어, 공수 전환이 빠른 어떤 그런 팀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그래, 어, 선수 반갑다. 어, 그래. 뭐 어느 선수들이 뭐 기대된다 하는 어떤 그런 특정 선수보다는요, 저희 선수가 전체가 안산의 하나라는 어떤 그런 의미에서 어, 지금은 어떤 선수를 지정하기보다는 빛나는 선수가 되도록 지켜보겠습니다.
그러면 올 시즌 각오와 목표가 있다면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지금은 팀이 좀 어려운 상황에 있는데요. 어, 거기에 어, 그치지 않고 팀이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어, 조직적인 부분, 어떤 여러 가지 팬들과 함께하는 팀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안산 그리너스를 사랑하시는 많은 팬들에게 저희 선수들과 하나 돼서 보답하는 길은 정말 최선의 나-, 모습을 보이는 거고, 그 모습에 여러분들이 더 환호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팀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많은 여러분들의 성원과 기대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활짝 끼고 한번 같이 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실수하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해. 자꾸 움직임을 가지고 이 사람이 실수할 수 있어. 볼을 미스할 수 있고 주다가 끊길 수 있어. 수비가 잘해서 끊는 거 어떡할 거니? 최소한 이 사람이 움직여야 되는, 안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나는 그거 보는 거야. 알았지? 네. 힘들어도 움직여줘. 볼 받을 위치가 된다고 하면 움직여줘. 알았지? 네. 오케이. 갑시다. 다치지 말고.
찬란한 위상을 전국에 드높여 승리의 여신은 언제나 우리 편. 가는 길이 험난해도 절대 쓰러지지 않아. 최강 안산.